네, 안녕하십니까. 에, 남탱크 시골 아저씨가 에, 오늘 맛 좋은 사과를 이렇게 혼자만 먹을 수가 없어서 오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아, 이것은 지금 장수 그, 그 쌀이제 그 고개 밑에 있는 그 농장에서 직접 그 따가지고 파는데, 요 사과가 지금 거의 뭐 보면은 내 주먹만 합니다. 이렇게. 근데 여기 한 서른다섯 개에서 서른일곱 개 되는 것이 요게 육만 원이랍니다. 육만 원. 자, 육만 원. 요게 몇 킬로냐? 아, 여기 보면 십 킬로그램. 십 킬로그램. 아, 뭐, 하여튼 뭐 거의 사십 개 가까이 되니까 이건 뭐 세 집에서 논아 먹어도 충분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오만 원짜리. 예, 오만 원짜리도 상당히 커요. 지금 적은 게 아니에요. 이거 보세요. 그냥 내 주먹하고 비교했을 때. 예, 적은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요, 요 정도 크니까 먹기가 딱 좋아요. 요것도 한 뭐 서른, 한 마흔 개 가까이 되고, 이거 오만 원짜리, 오만 원짜리. 그 다음 치 요건 조금 작으니까 요건 사만 원짜리. 아, 사과 때깔 좋고 그냥 아주 기가 막힙니다. 그리고 요건 조금 작은 거, 요건 사십 개 이상 되겠죠? 이게 삼만 원. 아, 삼만 원, 십 킬로그램, 삼만 원. 요건 사십 개가 넘을 거예요. 요렇게. 그래요. 우리가 네 가지 종류, 어, 네 가지 종류 되시니까, 아, 추석에 선물하실 분은 여기 아주 그 제가 귀농해 가지고 한 십 년 가까이 거래하는 데인데 사과가 엄청 맛있어요. 달고, 어, 아주 원래 그 전문가가 아주 그냥 사과의 도사, 도사. 그러니까 여러분도 보시고 이 사과를 어, 택배비까지 포함해서 하니까 쌉니다. 그러니까 이 장사 사과가 유명하죠. 그 이 집은 더 맛있어요. 그 과학적으로도 잘 길르니까 여기 지금 보면은, 아, 저렇게 도로변에다가, 아, 장수, 아, 이렇게 사과, 아, 이렇게 판다고 도로변에다 이렇게 딱 해놨어요. 그럼 쭉 쌀이지대 내려다 보면은 여기 딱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이렇게 딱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도 보시고, 아, 사과를 구입하실 분은 제가 전화번호를 올리겠습니다. 예, 사과가 농장에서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채져놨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